안녕하세요. 샤프 시리즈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특별히 제가 목소리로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이천십구 년 이월 오일 신년을 여러분들께 축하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목소리를 녹음하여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 최근 들어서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분들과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는 바이며 이천십구 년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에 행운이 따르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러가지 효과음들을 삽입하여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영상을 재미있게 보실 수 있으면 하는 바에 시험차 만든 영상이니 단순히 재미로 봐주셨으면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 좋았던 점 혹은 개선했으면 좋았을 점, 그런 점들을 댓글로 저에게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최대한 반영하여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
ねえ、何して遊ぶの？ねえ、何して遊ぶの？何よ。餌は餌らしくしてなさい。
痛いですよ。溶けちゃえ。
何して遊ぶの？ねえ、何して遊ぶの？
Let's do this.
わらわに委ねよ、その魂を。
壊さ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よ。壊さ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よ。
認めて差し上げましょう。
残酷な世界に光を。
たたえなさい。
私は希望を信じてる。
我は表彰の剣なり。
ブランシェフィル。
容赦はできません。容赦はできません。
負けま、負けませんよ。
負けたのね、私。
負けちゃったけど楽しかったな。